자, 수탉의 우람한 울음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기다려야 됩니다. 자, 기다리시면 이제 올 겁니다. 좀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울었습니다. 엄청나죠? <laughs> 닭들이 여기서 닭 키우는 집들이 많아가지고 메아리 참 여기서 울면 저기서 화답하고, 메아리에서 여기서 울면 또 저기서 화답하고. <laughs> 한 번 더 울 것 같은데. 잘생겼죠 우리 수탉. 저 꼬리 보세요. 정말 멋진네요. 어떻게 색깔이 꽁처럼 저렇게, 예? 목덜미하고 날개하고 배하고 그다음에 꼬리하고 이렇게 색이 다 이렇게 다른지 몰라요. 멋있어요. 볼 때마다 우리 수탉이 참 멋있어요. 저 싸울 때는 저렇게 갈기가 그냥 사자처럼 저렇게 하는 거 보면 저 목소리도 이렇게 우람하잖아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멋져요, 멋져. 자, 저렇게 또 울어줘야지 또 이제 암탉들 앞에서 뽀대가 서죠. 우리 수탉 뽀대나게 한번 저렇게 울어줘야 됩니다. 우리 병아리와 또 여기 꽃분이와 꽃순이들은 열심히 식사 중에 있습니다. 자, 멋진 우리 수탉의 노래 부르는 소리를 잠깐 들었습니다. 주인 닮아서 노래를 잘하네요.